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요즘 저희 병원에 이제 앞니 때문에 고민을 하시다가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근데 앞니라는 게 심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앞니가 없었을 때 생기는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죠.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치료 시기를 놓쳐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아프면 올 텐데 어쩌다 한 번씩 가끔 불편한 정도고 약간 뭐 고름이 나오기는 해도 참을 만한 정도다 보니까 이제 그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좀 안타까운 경우도 많은데, 더군다나 어떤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앞니에 대해서 여러 번의 치료를 이미 받았고 심지어 재신경 치료도 받았고 그리고 치근단 절제술까지 심지어 받은 경우인데 문제가 생긴 경우라 그러면 아, 이제 치과에 가면은 이제 발치밖에는 남은 게 없겠구나라고 이제 임플란트 해야 되나 하고 이제 계속 미루다가 이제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앞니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좀 상담을 좀 미리 받아보시고 상담 받고 난 다음에 미룰지 말지를 결정하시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닐 것 같습니다. 앞니 치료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한번 이 케이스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니 잇몸에 다시 염증이 생긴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오셨는데, 다시 생겼다는 거는 염증이 원래 있었는데 뭔가를 치료를 받았는데 또 생겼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한 이 환자분 같은 경우 2주 전에 다른 병원에서 치근단 절제술을 받았다고 하셨는데 아마 실밥 뽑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아마 한 달 정도 되신 것 같아요. 근데 한 달 정도 됐는데 여기가 통증도 있고 다시 이런 여드름처럼 생긴 염증이 재발이 되셨으니까 만약에 안 아팠으면 이 환자분은 이제 이 부분이 아마 뽑고 임플란트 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생각을 하시고 안 오셨을 것 같은데, 통증이 있으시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나 하고 이제 고민을 하시다 이제 저희 병원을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이제 CT를 찍었고 엑스레이도 찍었는데, 엑스레이 상에서만 보더라도 여기는 이제 뿌리 끝에 이제 이렇게 잘라진 치근단 절제술을 받았는데도 여기 이제 까맣게 있죠. 근데 이제 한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까맣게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소견이라고 보여요. 왜냐면 뼈가 아직 생길 수 있는 시간적인 여력이 없었으니까. 하지만 뿌리 끝에서 뭔가 메꿔진 이거를 보면, 요렇게 메꿔진 모습도 보면 뭔가 이 재료랑 이 재료랑 이런 것들이 섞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불완전한 수술이 됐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옆 부위도 염증이 <laughs> 있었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께 이제 설명을 드리고 원칙적인 치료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원칙적인 치료라 하면 제가 치근단 재수술만 해서 이 염증을 해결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부위들의 보철물도 특별히 예쁜 상태나 마음에 들어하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이 안쪽을 갖다 깨끗이 하는 작업, 그러니까 신경치료를 먼저, 재신경치료를 먼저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렸어요. 그렇게 하고도 불편감이 존재하면 이제 치근단 수술까지 가는 거라서 뭔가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게 더 옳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추천을 드렸고, 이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재신경치료만으로 불완전할 수밖에 없어요. 뿌리끝이 잘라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치근단 재수술까지 가셔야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치료를 들어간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과거에 뭐 안쪽에 뭔가가 이렇게 박혀 있는 것들도 다 뽑아내고 이제 이 부분에 있는 과거에 지저분한 재료를 싹 걷어내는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환자분의 특이점은 뿌리가 굉장히 짧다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짧은데 치근단 수술을 하면서 이 부분의 뿌리를 더 잘라버리면 치아의 예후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최대한 뿌리 끝은 잘라내지 않으면서 재수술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신경치료를 마무리했고 치근단 절제술을 다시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재수술을 들어가 보니까 재수술을 할 때는 저도 긴장을 해요. 왜냐면은 환자분이 이미 받으셨는데 똑같은 술식을 하고 또 저한테 받고 난 다음에 또 염증이 재발이 된다고 하면 엄청 속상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한 긴장한 상태에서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제 이 위쪽에 잇몸이 꺼져 내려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뭔가 이 잇몸 라인을 살려두고 이렇게 incision을 그어서 들어갔더니 이런 염증이 있는 거예요. 염증이 있고 이 과거에 뭐 신경치료한 그 재료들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염증을 다 제거를 하고 뿌리 끝을 이제 관찰을 해봤더니 이게 이제 뿌리 단면이고 여기가 이제 마이크로 미러를 통해서 이제 비친 이 모습인데, 자세히 보면 이 재료들이 섞여 있어요. 아, 이쪽은 MTA 재료를 열심히 선생님께서 이제 retro filling, 이제 치근단 수술을 할 때 아마 하신 것 같고, 하지만 이 옆부에는 sealer가 지저분하게 또 남아 있고, 또 예전에 이제 신경치료로 마무리했던 거타퍼차라는 핑크색 재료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은 실은 불완전한 모습이에요. 결국 우리가 제거해야 될 거는, 결국 문제를 해결해야 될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인데, 뭔가 여기가 실링이 깨질 만한 것들, 여기가 완전히 밀폐, 실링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밀폐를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밀폐를 시킬 때 이런 재료가 혼재돼 있으면 과거의 재료가 다 걷어내지 않은 상태에서 MTA를 해봤자 MTA가 뭐 천하무적도 아니고 반드시 retro <laughs> preparation을 통해서 완전히 기존 재료를 제거하고 3mm MTA를 확보해줘야 sealing ability, 밀폐력이 높아져서 치료 성공률이 높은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이제 크랙 라인이 있나 없나를 면밀히 봤는데 크랙 라인은 있지 않아서 이 부분을 갖다 MTA라는 이 하나의 재료로 이제 메꿔 준 거죠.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에 두 개 치아는 실은 이 정도 남으면 치아를 뽐내만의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실은 이제 크라운을 제거를 할 때 항상 안쪽에 어느 정도의 치아가 본인 치아가 남아 있느냐는 뜯어보기 전에는 치과의사가 예상을 할 수가 없고, 뜯고 나서 정말 본인 치아가 없다고 하면은 이 치아 없는 것 때문에 발치로 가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뜯을 때는 저희도 이제 긴장을 하고 환자분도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 상태로 뜯어내야 되는 거고, 하지만 이제 최대한 이 환자분 이제 살리기를 원하셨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보루가 이제 캐스트 포스트라는 건데, 기공소에서 이거를 포스트를 만들어 와가지고 여기에 캐스트 포스트를 두 개를 해서 좀 오래 강도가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 준 거고, 이 옆 부위는 레진 코어로 마무리를 했고 여기는 치근단 수술까지 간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름이 나왔던 부분은 이제 해결이 됐고, 이제 이런 심미적으로도 4개 다 이제 치아를 세이브를 했는데, 중요한 건 치근단에 이런 까맣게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뼈가 <laughs> 생기는 것까지 관찰을 해야 된다는 거죠. 치근단 수술한 모습을 볼까요? 그래서 여기 모습을 보면 벌써 이 부분은 몇 달이 지나가지고 뼈가 이미 생긴 거예요. 제가 뼈 이식을 특별히 해주진 않았고, 여기에 뭔가 재료들이 혼재되어 있던 모습과는 달리 여기에 하나의 MTA라는 재료로 꾹 메워져 있으니까 이 환자분은 잇몸 관리만 잘 하시면 이 치아는 생각보다 오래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미 뼈도 이미 형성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예후가 지금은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재신경 치료도 받았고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하는 치근단 수술까지도 받았는데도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거는 본인한테 이제 임플란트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 오신 건데, 제가 이제 환자분들께 추천드리는 거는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오셔서 상담을 하세요. 그래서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너무 늦기 전에 그 방법으로 해서 치아를 살리는 치료를 하시는 거고, 만약에 앞니에 임플란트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임플란트를 하셔도 임시 치아를 얼마든지 예쁘게 달아서 사회생활 하는데 문제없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제시할 수 있는 치과사를 찾으신다고 하시면 충분히 많은 치아를 살릴 수 있고, 그리고 앞니 임플란트도 큰 무리 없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앞니 치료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DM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